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편의점에 꿀유자차가 있다고 해서 바로 사봤음. 병을 열면 달콤한 유자향이 확 퍼지는데 이건 진짜 유자가 확실히 들어간 느낌임. 뜨거운 물에 타서 한 모금 마시니 목 넘김도 부드럽고 상큼달콤한 맛이 입안 가득 퍼져서 완전 기분 좋음. 무겁지도 않고 양도 이 킬로그램나 오래오래 먹을 수 있어서 참 유용함. 집에 하나 쟁여두면 감기 걸릴 걱정 없겠지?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스트코에 우리밀 칼슘 붕어빵 이 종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사와봤음. 한번 굽기만 하면 겉은 바삭, 속은 촉촉한 이 황금 비율 보소. 냉동 보관돼서 맛도 오랫동안 유지되고 한 팩에 무려 스무 개씩 들어있어서 대용량으로 완전 득템한 기분임. 집에서 간편하게 고급 디저트를 즐길 수 있다니 이건 말 다 했지. 맛있어서 자꾸 손이 가는데 이러다 금방 다 먹겠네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겨울에 딱 필요한 넥 게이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라 편하게 쓸 수 있고 블랙 컬러라 어디에나 잘 어울려. 안감이 기모 처리되어 있어서 따뜻함은 기본이고 착용감도 좋아서 목을 포근하게 감싸줌. 얼굴까지 덮어주니 추운 겨울 바람 걱정 끝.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